도행전 1 0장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위치방을 다녀 에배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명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명이 계심도 듣지 못한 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니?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라. 요브이르들 요한이 그에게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심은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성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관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조하지 않고 우리 앞에서 이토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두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 이 바울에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뒤도 나가더라 <띠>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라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앞뒤 들린 자들에게 주의수의 일을 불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비와의 일과 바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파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사나여 퍼쓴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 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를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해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책 값을 계산한 즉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망하여 세력을 얻더니라 일리 스노웬 바울이 마게도냐와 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코비 났다가 후회로 마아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메아스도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있으리라 세쯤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내내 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그들로아데미의신상모양을 만들어 직봉들에게 적지 않은 고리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봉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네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바 우리 에베스뿐 아니라 고리존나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번유하여 말한대 사람의 소도로 만든 것들을 신이 아니 아니 이는 그들을 보고 듣는 것이라 우리의 영업이 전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내미의 심정도 무시당하게 해고 오나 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험도 떨어질 나 하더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그다의 매소 사람의 아내미여 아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 분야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타고를 뚫어 일제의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기자들이 말리고 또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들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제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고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임 뭐 무리가 곤란하여 <놀람하여> 개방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모니가 옷시면서 알렉산더를 터내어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아 유대인이 드라이브날고탁 소리로 외쳐 이르되 그다 에베소 사람의 아들이여 하기를 무시간이라 하더니 소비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항들아 에베소 시각한 아들이와지채옥스에게서 내려 우상의 신전지기 같은 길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그렇지 않다 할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을 했지평소이 아니하여야 하니라 신전의 물건을 무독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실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때문에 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봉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빚자 고소할 것이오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미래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것도 도 없는 일에 우리랑 고요사건으로백만 받을 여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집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누워지게 하니라